수능특강 영어 6강의 2번. The fact that은 뭐뭐라는 사실, 딥러닝 컴퓨터들은 merely는 단지, carry out은 수행하다. 프로그램의 function 기능을, without은 뭐뭐 하지 않고, understanding 이해하지 않고, what they are doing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이 그들은 그 컴퓨터들. 컴퓨터가 자기가 뭘 하는지 이해하지 못해. 혹은 any implication. implication은 여기서는 결과. 어떤 결과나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단지 딥러닝 컴퓨터들이 프로그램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has create problem 문제를 in the past 과거에 create 만들어 왔다. 그럼 지금 첫 문장 하면은 컴퓨터잖아. 컴퓨터들은 지금 without 뭐뭐 하지 않는다 그랬죠. 내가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그 결과 있잖아. 무엇을 하는지와 그 결과를 컴퓨터는 알지 못해. 그런데 기능을 해. 알지 못하고 기능한다는 사실 있잖아. 사실은 자기가 뭘 하는지도 몰라. 자기의 결과가 뭔지도 몰라. 그런데 기능을 해. 이렇게 기능을 하면 어떻게 된다? 문제가 생긴다. 왜 문제야? 무엇을 하는지 그 결과를 알지 못하고 하니까 이게 문제가 생긴다. In particular, 특히 많은 analyst는 분석가들이야. 분석가들은 알고리즘 bias는 편향. 알고리즘 편향의 문제를 have described 설명했다. 그 다음에 알고리즘 편향이 들어갔어. 알고리즘 편향이야. 지금 얘네가 문제가 되는 상황이 뭐다? 알고리즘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분석가들이 얘기한단 말이야. 그럼 지금 읽은 게 문제점이다. 그 다음에 알고리즘 편향도 지금 문제점이다. 누구의 문제점이다? 컴퓨터의 문제점이다. 데이터 세트야. That 신경 네트워크가 train on은 훈련하다. 신경 네트워크가 훈련하고 있는 데이터 세트들은, 얘가 지금 주어야. representation은 대표, 나타남. 세상을 나타낸다. As it is는 있는 그대로 나타낸다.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 세상인데 that we might like to see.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세상이라기보다는. 그럼 데이터 세트잖아. 데이터잖아. 데이터는 있는 그대로야.
있는 그대로 세상을 보여준다. 지금 뭐야? 우리가 보고 싶은 거 있잖아. 보고 싶은 게 아닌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보여준다. 이것 때문에 이거는 지금 뭐냐면 데이터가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보여주는 거잖아. 이러한 것 때문에 딥러닝 알고리즘은 아마 reproduce는 재생하다, 다시 만든다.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 stereotype, 고정관념과 bias 편견이야. 우리 사회의 as a whole은 전체로. 전체 우리 사회의 편견과 가장 최악의 stereotype, 고정관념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지금 보여준다 그랬잖아. 있는 그대로야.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실제야. 그러니까 최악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란 말이죠. 그 다음에 bias, 어떤 편견, 편향을 만들어낼 수 있대. 보고 싶은 게 원하는 보고 싶다라는 얘기니까 어떤 이상적인 게 아니라 진짜 있는 그대로니까 최악을 보여준단 말이야. 다른 한편으로 a human 인간이야. 인간은 아마 exercise는 발휘하다야. judgment는 판단. 판단을 발휘하고 exercise and question 병렬이야. 질문할 수 있대요. 패턴에 that부터 seeing의 앞에 있는 패턴 수식. 그나 그녀가 인간이 보고 있는 그 패턴. 인간이 보고 있는 패턴이니까 인간이 보고 있는 그 세상, 사회에 대한 질문을 하고 판단을 발휘할 수 있대. 컴퓨터는 있는 그대로 봐. 그래서 결과가 그냥 어, 최악이다. 이렇게 돼. 그런데 인간 있잖아. 인간은 판단을 하고 질문을 한대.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 예를 들게 되면, 예를 든다는 얘기는 지금 앞에 나온 거야. 컴퓨터는 있는 그대로 봐. 그래서 최악의 결론이야. 근데 인간은 어떻게 돼? 판단하고 질문해. 자, 예를 들게요. 딥러닝 네트워크는 아마 본다, 알게 된다. 대부분의 picture, 사진이야. 라벨은 이름 붙여진 수식 들어가. 비서로서 in a 온라인 아키브는 수집 자료. 온라인 수집 자료에서 비서로서 라벨이 되어 있는 대부분의 그 사진들은 여자야. 그 컴퓨터상에서 비서를 딱 쳐. 그러면은 비서는 여자야. 이렇게 되죠. 그런데 지금 반면에 어떻게 돼? 대부분의 보스, 사장의 사진은 남자야. 라는 것을 아마 볼 수 있게 된대. 비서, 그 다음에 사장은 남자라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돼? And conclude, 결론을 낸단 말이야. that 이하의 결론. 남자는 항상 사장이야. 그리고 여자는 항상 비서야. 이걸 보고 결론을 내는데 자기가 본 거에 대한 그냥 그 결론을 낸다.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보고 최악의 어떤 편견이 있는, 여기선 좀 편견이 있는 걸 냈죠. 굳이. 근데 인간은 판단하고 질문을 하는데 컴퓨터는 그냥 이렇게 있는 그대로 본다. 그다음에 컴퓨터는 자기가 뭘 하는지 몰라서 약간 문제점이 되는데 그 문제점이 지금 뭐야? 있는 그대로 봐서 좀 결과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다. 알고리즘이야. 유용한 문제 해결, 유용한 게 아니라 컴퓨터가 조금 문제가 있다 그랬으니까 데이터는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조립되면 데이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글에 대한 답은 글 안에 있어야 돼. 이렇게 되니까 그럼 세상이 바뀌겠네. 이런 거 아니야. 어떻게 지적인 컴퓨터가 for themselves는 스스로 스스로 배우는가? 뭐 이런 얘기 아니야, 지금. 컴퓨터가 그냥 편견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있는 좀 최악을 이렇게 되고 가상현실이야. 완전히 우리의 현실과는 다르대. 딥러닝 컴퓨터야. 컴퓨터는 우리의 bias, 편향된 인식을 카피할 수 있다. 우리의 편향된 인식, 비서는 여자야, 사장은 남자야. 이 인식을 카피를 해서 그대로의 결론을 낸다. 이렇게 되니까 답은 5번. 해석 다시 하면은 사실 딥러닝 컴퓨터가 단지 프로그램의 기능을 이해하지 못해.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어떤 결과를 이해하지 못하고 프로그램 기능을 수행한다라는 사실은 문제를 과거에 만들어 왔다. 특히 많은 분석가들은 알고리즘 편향의 문제라고 describe, 묘사했다, 설명했다, 말했다. 신경 네트워크가 훈련하는 데이터 세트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표현한다. 세상보다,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세상보다. 이것 때문에 딥러닝 알고리즘은 아마 최악의 고정관념과 사회에 대한 편향을 as a whole, 전체로 나타낼 수, 다시 만들 수 있다. 다른 한편 인간은 아마 판단력을 발휘하고 패턴에 그나 그녀가 보고 있는 패턴에 question, 질문을 할 수 있다. 예를 들면 딥러닝 네트워크는 아마 대부분의 이름이 붙여졌어. 비서로서 온라인 기록 수집에서 비서로서 이름 붙여진 그림은 사진은 여자야. 반면에 대부분의 사장의 사진은 남자라는 것을 see, 보고 and conclude, 결론을 낸다. 남자는 항상 사장이야. 그리고 여자는 항상 비서야. 라고 결론을 낼 수 있다.